3월 26일 오늘부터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을 묵상하며 하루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도 참 많은 일이 있었는데 오늘도 어제보다 더 기쁘고 감사한 하루를 선물해 주실 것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우리 같이 읽을 본문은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32절입니다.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32절까지 본문을 오늘 다들 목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아빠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11절부터 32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네.
자, 오늘 이 본문은 두 명이 주인공이 나오지. 첫째 아들, 둘째 아들. 그 중에 둘째 아들이 집을 나가는 거야. 근데 그냥 집 나가지 않아. 아빠한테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빠, 아빠 총 재산이 100만 원이죠. 어차피 아빠 죽고 나면 우리한테 나눠줄 거 아니에요. 미리 주세요. 일단 이거부터 괘씸해. 그치? 아빠가 죽을 때 나눠줄 걸 미리 달라. 뭐 아빠 빨리 죽으라는 것도 아니고. 어찌됐건 그래서 50만 원씩 나눠준 거야. 그래서 이 둘째 아들이 50만 원을 갖고 나가서 집 밖에서 다 탕진해버린 거야. 다 써버리고. 정말 가난해졌어. 가난해지니까 그때서야 후회하는 거지. 아, 그냥 집에 있을걸. 집에 있으면 우리 아빠 부자인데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또 이렇게 굶을 일은 없었을 텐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고민하다가 뭐라 그러냐면 집에 돌아가야 되겠다 결정을 해. 근데 집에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결정했을 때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얘기해. 지금부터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 내가 이제 모든 걸 다 날리고 아빠한테 불효했으니까 난 이제 더 이상 아빠 자식이 아니야. 그냥 아빠의 종이나 노예 정도로라도 나를 받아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집에 들어가는 장면이야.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를 확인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둘째 아들이 진짜 잘못한 게 뭔지 알아? 우리가 생각할 때는 50만 원을 받아서 탕진을 한 것, 이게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기 쉬워. 물론 그것도 잘한 건 아니야. 근데 진짜 잘못한 게 뭔지 알아? 모든 걸 다 날렸고 아빠한테 불효자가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아빠 아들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한 게 사실은 진짜 잘못한 거야. 왜?
다 날렸어도 여전히 변하지 않는 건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는 거지. 근데 이 아들은 그걸 틀린 거야. 아, 이제 내가 돈을 다 날렸으니까 더 이상 이제 아들로 나를 맞아주지 않겠구나. 그건 진짜 잘못한 거지. 그게 둘째 아들의 잘못이고, 그럼 첫째 아들의 잘못은 뭔지 알아? 첫째 아들은 그런 둘째 아들을 받아준 아빠가 너무너무 싫은 거야. 아니, 쟤 혼내야지. 아니, 쟤 아들로 받아주면 안 되지. 다 날렸는데. 그러면 첫째 아들의 잘못은 뭐야? 그렇게 잘못을 하니까 아들로 받아주면 안 된다라고 생각했던 잘못이 그에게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오늘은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의 그 사건을 통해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야. 모든 걸 더 탕진하고 모든 걸 다 날리고 불효를 했어도 너는 내 아들이야. 아무리 못나게 굴어도 나는 끝까지 사랑할 거야 라고 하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첫째 아들도 몰랐고 둘째 아들도 몰랐기 때문에 이 잘못이 여기 기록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는 둘째 아들처럼 집 나가지 않을게요. 둘째 아들처럼 돈 낭비하지 않을게요. 이런 교훈, 이런 다짐도 중요하겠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내가 탕진을 할지라도 모든 걸 다 날릴지라도 아버지의 아들답게 행동하지 못했을지라도 여전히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겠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진짜 중요한 내용이야. 가끔 우리 온유지우가 엄마 아빠 속상하게 할 때 엄마 아빠가 우리 온유지우를 따끔하게 혼낼 때가 있지. 근데 그때 꼭 얘기하는 게 있잖아. 온유야, 지우야, 엄마 아빠가 너희들을 이렇게 지금 혼내도 엄마 아빠가 너를 사랑하는 건 변함없어. 엄마 아빠가 너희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건 변함없어. 이거 꼭 기억해야 돼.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아, 나는 둘째 아들처럼 탕진하지 말아야지. 오, 되게 좋은 교훈이야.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교훈은 설마 내가 그렇게 했을지라도 엄마 아빠는 나를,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은 절대 절대 나를 포기하지 않고 버리지 않고 끝까지 사랑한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는 게 오늘 본문 누가복음 15장의 가장 큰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 온유주가 그거 기억하면서 오늘 담대하게 실수했을지라도 실패했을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여전히 사랑하셔, 그 믿음을 갖고 오늘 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질문 있습니까? 질문. 오늘 너무 간단한 본문이라 질문이 없지. 질문이 없으면 오늘은 뭘 할까? 오늘은 딱히 생각한 게 사실 없는데 혹시 질문이 있을까 해서 어떤 게 있을까요?
질문이 없다면 우리 그거 하면 좋겠다. 어저께를 생각해봐. 어저께. 어제 하루를 생각하면서 감사한 거 하나씩.
어제?
아빠부터 할까? 아빠는 어제 스케줄이 진짜 많았거든. 그런데도 모든 걸 다 마무리하고 잘 자고 잘 일어날 수 있어서 감사. 우리 엄마.
유치부 설교를 잘 정리하게 해주셔서 감사.
이제 돌아오는 주일부터 엄마가 우리 조그만 영유아 아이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쳐야 되는데 그걸 잘 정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 우리 온유는?
뭔가 어제 좀 더 긍정적으로 살았던 것 같아서.
어제는 뭔가 긍정적으로 할 수 있어서 감사. 지우.
누워있어서 감사.
아, 어제 하루 종일 누워 있었어?
아니, 거의.
거의 누워 있어서. 그래, 그것도 감사. 맞아. 우리가 하루를 이렇게 감사의 고백으로 시작하니까 좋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성경도 읽고 다 했는데 아무것도 안 한 분이 계시죠? 우리 온유가 한번 오늘을 기도해 주십시오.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저희가 아버지의 아들이지만 못난 짓을 하고 불효를 저지르고 어떤 짓을 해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여기 나온 첫째 아들처럼 항상 아버지께 잘 해온 아들도 불효를 저질렀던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은 변함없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도 오늘 본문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첫째 아들 아니면 둘째 아들입니다. 제가 신앙생활 해본 결과 둘째 아들도 많지만 첫째 아들도 진짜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신다는 거 기억하고 절대 우리를 포기하거나 버리지 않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감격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혹은 저희가 예배를 마치고 감사의 제목을 나눴던 것처럼 가족들끼리 모여서 어제 뭐가 감사했지를 한 문장씩만 이야기해도 아주 기쁨의 하루가 시작될 겁니다. 꼭 그렇게 하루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저희 가정의 아침 식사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큰 볼에 담겨있는 돼지고기가 가득 들어가 있는 김치찌개, 두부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내가 준비해줬고요. 이것보다 우리 아이들이 더 좋아하는, 그러나 오늘은 별로 좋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며칠 전에 이걸 먹은 것 같아요. 콜팝.
어제.
어제 먹었어? 아, 이거 재현이구나. 콜팝입니다. 콜팝. 그리고 요즘에 저희 가정에 굉장히 자주 나오는 나물과 계란찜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거는 어제 안 나왔던 것 같아요. 김입니다. 김.
나왔어.
어제도 나왔어? 아, 그래? 어제도 나온 김. 네, 아내가 민망해하지 않을 수 있도록 네, 오늘 맛있는 반찬을 맛있게 먹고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힘차게 오늘 한번 구호를 외치고 시작할게요. 시작! 내일도 가정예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하루 보내십시오.
내일도 가정예배.